아, 여보세요.
무슨 일이야?
엄마?
좀 이르긴 하지만 예나 네 목소리가 듣고 싶어서 전화했어. 사실은 좀 있으면 나사 비행훈련이 끝날 것 같다.
네? 그럼 드디어 로켓 발사 일원으로 최종 선발된 거예요? 축하해요, 엄마.
<laughs> 애도 참 성격도 급하긴. 아, 하지만 그렇게 됐으면 좋겠다. 아무튼 그래서 이번 크리스마스 땐 아마 못 갈 것 같아.
이쪽은 괜찮으니까 걱정 마세요.
어, 그 대신 크리스마스 선물은 벌써 보냈거든.
선물이요?
어?
어, 페퍼!
어, 페퍼!
페퍼, 안 돼!
뭐? 페퍼?
아, 아, 아니요. 죄송해요, 엄마. 누가 왔거든요. 그럼.
어, 예나야!
빠빠.
너무 어린애 같은 소리라고 생각하겠지. 하지만 정말 어린애니까 그럴 수밖에 없잖아.
어, 크리스!
크리스티!
크리스. 어, 그래, 문제는 바로 그 크리스마스야. 이럴 바엔 차라리 이 세상에 크리스마스라는 게 없었으면 좋겠는데. 아니지, 그런다고 해서 일이 해결되는 건 아니잖아.
저...
미안해. 난 이제 어떡하면 좋으냐고.
시끄럽게 해서 미안해.
대체 무슨 일이야?
실은 초롱이 아빠 엄마, 그러니까 우리 숙부님하고 숙모님이 이번에 우리 부모님 일을 도와드리느라고 급히 해외 출장을 가시게 돼서 초롱이를 크리스마스 기간 동안 우리 집에서 돌봐주기로 했거든.
아, 그래서?
그러니까 초롱이 아빠 엄마, 말하자면 우리 숙부님 숙모님이 이번에 우리 부모님 일을 도와드리느라고 급히 해외 출장을 가시게 돼서.
그러니까 초롱이하고 함께 크리스마스를 보내게 됐다는 거 아니야?
그런 거지?
어, 그래서 난 초롱이가 즐거운 크리스마스를 맞게 해주고 싶어서 뭐든 갖고 싶은 게 있으면 선물해줄 테니까 말하라고 그랬어.
어, 응.
그랬더니 초롱이가 산타클로스한테 벌써 부탁했기 때문에 아무것도 필요 없다는 거야.
크리스.
그렇다고 울 것까지야.
그렇지만 그 소원이라는 게 산타클로스하고 썰매를 타고서 밤하늘을 산책하고 싶은 거라잖아.
뭐?
초롱이다운데.
그렇게 웃을 일이 아니라니까.
그런데 어쩐지 방금 두 사람 사이에 굉장히 자연스럽고 다정한 분위기가 흐른 것 같은데 그런 거 아니야?
에,
으아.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그런 거 아니면 됐고, 만일 혹시라도 초롱이 소원이 산타클로스한테 전해지지 않았으면 어떡하지?
하긴 정말 크리스마스는 산타클로스한테 일 년 중에서 가장 바쁜 시기니까요. 아무리 초롱이 부탁이라도 썰매를 타고 밤하늘을 산책하고 싶단 소원은 들어주기 어려울지도 모르겠네요.
내 말이 그 말이야. 만일 소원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초롱이가 나중에 얼마나 실망할지.
그런 생각을 하니까 도저히 가만히 앉아있을 수가 없어서 나도 모르게 그만 여기까지 달려오고 말았어.
무슨 얘긴지 알겠어, 크리스. 우리한테 맡겨.
예나야.
그렇게 장담해도 괜찮아?
나한테 다 생각이 있어.
그러니까 누군가가 산타클로스로 변장한 다음 초롱이를 썰매에 태워서 하늘에 산책하게 해주는 게 어떨까?
그건 초롱이한테 거짓말을 하는 게 되잖아.
뭐?
천만에! 이건 거짓말이 아니라 연극이라는 이름의 현실이야. 그것도 평범한 무대 위가 아니라 실제 현실 세계에서 펼쳐지는 최고의 연극이라고! 게다가 우리한텐 산타클로스가 되기 위해서 태어난 듯한 사람도 있잖아.
응?
맞아, 경호가 딱이다.
아?
그래, 경호가 좋겠다.
아, 솔직히 말하면 내가 성격으로 보나 행실로 보나 산타클로스하고 비슷한 데가 많긴 하지.
십이월 이십오일 바로 크리스마스 날 태어난 민우주!
그런데 내가 정말 주인공 역할을 소화해낼 수 있을까?
뭐?
와, 우주가 산타클로스라고?
아,
정말 멋진 생각인데.
그치 그치?
내가 산타클로스?
할 수 없잖아. 소민 한번 불 붙으면 아무도 못 말린다고. 뭐 어때? 한번 해봐.
썰매는 우리가 직접 만들기로 하고 사슴역은 사슴 아저씨하고 귤 선생님, 의상은 두 분이 알아서 준비하시고. 아, 큰일 났다. 그 전에 먼저 대본부터 만들어야지.
아무리 그래도 썰매가 하늘을 날게 할 수는 없을 거 아니야.
아, 아, 맞아. 초롱이 소원은 썰매를 타고서 밤하늘을 산책하는 거라고 했지.
천장 정도까지라면 날 수도 있지 않을까?
공중연기라! 천장을 하늘이라고 치면 되겠다.
뭐?
검은 커튼을 치고 플라네타륨처럼 천장 전체를 밤하늘로 만들면 될 거야. 그것도 경화 잘하잖아.
그런 거라면 나한테 맡겨. 우와, 아주 멋진데? 그거 나도 한번 해볼게.
아, 그런데 크리스마스 이브가 내일 아니야?
그때까지 될까?
되게 해야 돼. 자자, 잡담 그만하고 어서 손을 움직여. 빨리 빨리.
크리스네 집은 언제 와봐도 정말 크다.
기다리고 있었어.
다들 수고가 많으십니다.
사슴 아저씨, 오늘 밤에 사슴 역할 잘 부탁드려요.
네, 저 같은 사슴도 괜찮다면요. 빨간 코 사슴 루돌프입니다.
짱이에요. 또 다른 사슴인 귤 선생님은 이따 오실 거니까 잘 부탁합니다.
초롱이는요?
그게... 어...
음,
산타클로스가 혹시라도 집을 찾지 못하면 큰일이라면서 아침부터 밖에다 걸 깃발을 만들고 있어.
그래.
초롱이 소원 어떻게 해서든 꼭 이루어주고 싶어.
예나야, 학교는 좀 더 오른쪽이야.
이 정도면 됐어?
좋았어. 꼭 뱀 같아.
아, 소미야, 이런 아파트도 있냐?
지난달에 완공된 사방가의 궁전 아파트야.
어, 그래?
와, 다 그렸다. 아, 열심히 그렸는데도 실물이 그림보다 더 예쁜데?
사슴 아저씨! 크리스 언니! 어, 이상하다. 다들 어디로 간 거지? 어? 어? 무슨 소리지? 어, 문이 잠겼잖아. 어, 문 열어! 문 열어줘요!
저한테 맡기세요.
어, 문 열어줘요!
초롱이 아가씨, 착한 어린이는 이제 그만 잠자리에 들 시간입니다. 자, 어서 방으로 가시죠.
사슴 아저씨, 잠깐만요. 초롱이한테 뭔가 숨기는 거 있죠? 가르쳐주세요.
<laughs> 눈치채셨어요? 역시 초롱이 아가씨한텐 도저히 못 당하겠군요.
그럼요. 여자의 직감은 못 속인다고요.
어차피 얼마 안 있으면 자연히 곧 알게 되실 테니까 지금 그냥 말씀드리죠.
뭔데요? 네?
실은 저 방에서 지금 크리스 아가씨하고 깜짝 크리스마스 파티를 준비 중이랍니다.
깜짝 크리스마스 파티?
네, 초롱이 아가씨를 깜짝 놀라게 해줄 멋지고 신나는 깜짝 크리스마스 파티를 열 거랍니다.
뭐야, 그런 거였어요? <laughs> 그럼 초롱이는 이 방 절대로 들여다보지 않을게요. 다들 초롱이 놀라게 해주려고 애쓰고 있는데 그러는 게 좋겠죠?
그렇게 이해해 주시니 정말 고맙습니다.
아, 맞아. 사슴 아저씨, 뒤에 실은 깃발 좀 걸어주실래요?
알겠습니다.
산타 할아버지가 이걸 보고 초롱이를 잘 찾아오실까요?
틀림없이 찾아오실 거예요. 자, 그럼 초롱이 아가씨, 이제 그만 들어가서 주무시죠. 지금 자두지 않으면 산타 할아버지하고 밤하늘을 산책하는 도중에 잠이 들지도 모르니까요.
아, 알았어요.
와, 시간에 맞게 끝냈다.
도중에 수도 없이 안 될지도 모른다고 생각했는데 늦지 않게 맞출 수 있어서 다행이야.
이제 공연 시간만 기다리면 되지? 정말 기대된다.
오, 정말 훌륭한데요.
초롱이는요?
지금 크리스 아가씨가 방에 들어가서 재우고 계십니다.
왜 이렇게 안 오시지, 귤 선생님은? 아무튼 이제 시간이 없어. 예나야, 우주 의상하고 분장 좀 부탁해.
결국 하는 거야?
이제 와서 무슨 소리라는 거야?
공주님하고 왕자님은 오래오래 아주 행복하게 살았대요. 그리고 심술궂은 마녀도 잘못을 깨닫고 행복하게 살았다는 아름다운 이야기랍니다. 초롱아, 잠이 안 와?
응.
그래? 어... 어?
자장 자장 우리 초롱이, 자장 자장 우리 초롱이.
크리스 언니, 그게 뭐야?
<laughs> 어려서 잠이 안 올 때 사슴 아저씨가 자주 불러주시던 자장가야.
와, 크리스 언니한테도 그런 시절이 있었구나.
자장 자장 우리 초롱이, 자장 자장 우리 초롱이, 꼬꼬다가 우지 마라, 우리 초롱이 잠을 깰라. 멍멍개야 짖지 마라, 우리 초롱이 잠을 깰라. 자장 자장 잘도 잔다.
아, 이렇게 사기를 쳤다가 내년에도 또 하늘을 날고 싶다고 하면 앞으로 매년 크리스마스 때마다 초롱이를 속여야 되는 거 아니야?
사기라니, 그게 무슨 소리야.
사실이 그렇잖아. 이제 와서 그만둘 순 없겠지만 그냥 산타 할아버지하고 노는 정도로 끝내는 게 좋지 않을까?
다들 얼마나 열심히 준비했는지 몰라? 힘들게 겨우 여기까지 왔는데 그렇게 마음에 안 들면 너나 그만두면 되잖아.
그런가? 아, 그럼 나 갈게.
어, 우지야, 너 혹시 주지스님 아들이 산타클로스란다는 게 내키지 않아서 그래? 그래서 엉뚱한 핑계로...
그럴 수도 있지. 게다가 이런 새빨갛고 거추장스러운 옷도 영 마음에 안 들고. 아우, 불편해.
어... 뭐야?
아, 초롱이 아가씨는요?
네, 겨우 막 잠들었어요. 이제 언제든지 오케이예요.
그런데 사슴 한 명이 아직까지도 안 나타났어.
뭐?
귤 선생님 얼마나 기다렸다고요.
다들 좀 도와줘. 마감까지 일을 다 못 끝내겠어.
아, 이게 뭐예요?
백지고 백백지 그리고 화이트 지우개를 주면 돼. 아, 사슴 아저씨 그렇게 함부로 그리면 안 돼요. 이게 더 재밌는데.
아,
아, 특별히 이걸로 가죠.
고맙습니다, 귤 선생님.
어떡하지? 우주가 돌아갔다고 빨리 애들한테 알려야 되는데. 어? 어, 저, 저게 뭐지? 으아!
어, 아줌마.
아, 아, 초롱아.
아줌마, 여기서 뭐 하는 거죠?
아, 아, 저, 나 말이야.
아, 맞아. 깜짝 파티가 있댔지.
뭐?
아무것도 아니에요. 근데 초롱이 화장실에 가고 싶어요.
어, 화장실? 볼일 다 보면 자는 거다.
알았어요.
아, 늦기 전에 다른 사람한테 산타클로스 역을 맡겨야 돼. 어? 맞아. 우주가 산타 옷을 입고 가버렸지. 이, 급한 대로 크리스의 빨간 드레스라도 써야겠다. 그런데 애들이 있는 방에 가려면 어떻게 가야 되지? 중간중간 지도를 확인해보지 않으면 알 수가 없다니까. 크리스네 집은 너무 넓어. 얘들아, 큰일 났어. 어, 저, 아, 뭐, 뭐야? 얘들아, 무슨 일 있었어? 대체 어떻게 된 거야? 교사 선생님, 좀 일어나 보세요. 잠들었잖아. 어떡하지? 이제 시간이 없다고. 봐봐, 일어나, 봐봐.
어, 사, 어, 예나야, 어떻게 된 거야?
내가 묻고 싶은 말이야.
아줌마!
아, 그래. 지금 가.
야, 대박.
초롱아, 초롱아.
야야! 어? 산타 할아버지. 초롱이 산타 할아버지하고 하늘을 날고 싶어요. 아, 너무 춥다.
초롱아.
어?
초롱아, 감기 들겠다. 안으로 들어가자.
싫어요. 초롱이 그냥 여기서 기다릴래요.
하지만...
바바! 어? 바바,
목도리야. 이러면 따뜻할 거야, 초롱아.
<laughs> 고마워. 따뜻하다. 또, 에바.
아...
역시 내가 산타클로스 역을 할 수밖에 없나? 응? 산타클로스? 설마 아니겠지? 어? 어?
저 화려한 건 혹시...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반갑습니다. 셀릭별에서 온 우주여행자 제니예요.
제니 누나 루이랍니다.
역시.
우주야, 지금 누나하고 내가 정신 나간 남매처럼 보이겠지? 그래도 상관없어.
지구엔 크리스마스라고 하는 아주 멋진 축제가 있다면서? 게다가 산타클로스라는 사람이 선물도 나눠주고 다닌다면서.
그래서 우리도 산타클로스가 돼서 너희한테 크리스마스 선물을 주려고 찾아온 거야. 근데 우주밖에 없어? 예나하고 바바, 루다, 페포는?
두 사람 잠깐 좀 도와줄래요?
뭐?
뭐?
아까 내가 우주한테 너무 심했어. 하지만 함께 있고 싶을 때 가족이 곁에 없는 기분은 누구보다 내가 잘 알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든 초롱이 소원을 이루어주고 싶었어. 크리스도 분명히 나하고 같은 마음일 거야. 그리고 우주도. 우주가 안 받아. 우주 말이 맞을지도 몰라. 해마다 거짓말을 계속 되풀이한다는 건 불가능해. 그렇다면 초롱이한테 모든 걸 털어놓는 게 좋을지도 몰라. 좋아, 말하는 거야. 어?
산타다!
어, 메, 메리 크리스마스, 초롱아. 산책하러 갈까? 산타 할아버지야. 기다리게 해서 미안하다. 하하하하.
어, 우주야.
초롱아, 정말 잘됐다. 산타 할아버지가 찾아와 주셨어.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제니, 루이 언니?
자, 어서 올라와.
야!
그럼 밤하늘을 향해서 출발!
오케이!
안녕, 초롱아.
산타 할아버지 고맙습니다.
산타 할아버지, 이거. 어, 제니. <laughs> 메리 크리스마스!
산타 할아버지 선물이야, 루다.
산타 할아버지!
들통났어.
어...
어떻게 하지?
그게 뭐야?
초롱아!
우와.
초롱아!
크리스 언니, 초롱이 산타 할아버지하고 산책하고 왔어. 이렇게 선물도 받았다.
뭐?
누나랑 형들 것도 있어요.
우와, 굉장하다.
두 사람이 뭔가 착각한 것 같다.
뭔진 잘 모르겠지만 초롱이가 저렇게 기뻐하니까 저는 그걸로 충분해요.
네.
우주야, 빨리빨리 안 하면 지각이야, 지각!
무슨 소리야? 난 벌써 준비 끝난 지 오래라고! 네가 꾸물거리는 바람에 늦었잖아. 너야말로 빨리빨리 해!
오늘 저녁에 우주 생일 파티도 같이 겸해서 크리스네 집에서 크리스마스 깜짝 파티를 열기로 돼 있거든. 루다도 예쁘게 차려입고 가자.
강예나 씨.
네.
미국에서 소포 왔습니다.
아빠하고 엄마다. 과연 뭘까? 이게 뭐지? 나사의 마스코트 같은 건가? 특이한데.
좋겠네.
아, 그리고 민우주 씨, 인도에서 크리스마스 카드예요.
Oh yeah! Merry Christmas! 잘 지내고 있지?
이번엔 또 oh yeah예요? 게다가 주지스님이 웬 크리스마스 카드라.
뭐 어때서?
통판별에서 택배 왔습니다.
어?
이상하다. 요즘 주문한 것 중엔 배달되지 않은 게 없는데.
아니요. 분명히 주문받은 대로 가져왔는데요. 이 댁에 사는 루다 씨 앞으로 보내온 선물입니다.
루다한테요?
그래.
나중에 다시 한번 통판별에 확인해 볼 테니까 아직은 포장 뜯어보면 안 된다, 루다.
어, 뭐가 떨어졌는데? 루다 부모님이 보내셨어.
뭐? 아, 그, 어, 그렇다면 루다 아빠 엄마가 직접 통판별에 연락해서 루다한테 줄 크리스마스 선물을 주문했다는 얘기잖아. 어, 하지만 통판별하고 통신이 연결됐다는 건 루다 아빠 엄마를 태운 오토벨의 구조선이 이미 지구에 상당히 가까이 와 있다는 그런 얘긴데.
어...
어.